여러분 사이즈 보세요. <laughs> 야, 인정. 와, 와, 쪼임. 와, 와,
엉덩이 빠져.
와, 엉덩이 빠져. <laughs> 와, 와, 사이즈 봐. 야, 이게 무슨 일이냐 이게. 와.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클릭해서 고맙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통제된 바다 해변에 나왔습니다. 자, 과연 어떤 어복인 여러분 기대하세요. 자, 그럼 해루질 시작합니다. 출발! 자, 파도 ASMR. 자, 여러분, 오늘 저는 여기서 King of the king 대맛조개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h yeah! 공짝 공짝 공짜자 공짝 내 박자 속에 짜잔짠.
자동으로
<laughs> 리듬을 타시면 어떡해요, 달인이. 대맛을 설명 좀 해주세요.
이렇게 대맛.
아, 대맛이 그렇게. 예.
여기서 집어넣어 가지고 이 꼬리를 바로 걸어야 되는데, 그 밀리거나 그럼 이 깊은 데서 걸면 안 나와.
네. 아,
그러니까 호미로 자꾸 캐게 되는 거지.
그쵸. 그래서 호미가 필요하다는 건데
그러니까 딱 구멍 발견했을 때 3초 이내에 딱 걸어야 돼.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오늘 한번 제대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뽑았는데 와, 아 진짜 진짜 이만하다고요?
살벌하게 크네, 살벌하게.
와, 달인도 놀라는 사이즈.
<laughs>
역시 통제된 바다가 예술이다. 와, 지금 한번 뽑아봤는데 정말 크다. 와, 손바닥보다 더 크네. 대박이다, 대박. 1.5배가 더 크다고요? 이거보다?
여기서 최고 큰 거 잡은 게 한 220g?
하나가 220g?
네.
<gasps> 호미 없으면 못 캐는 거 아니에요? 대박. 뽑아냅니다. 와, 힘이 엄청나게 들어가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관통 안 되게.
관통 안 되게. 우와.
이렇게 뽑아야 해감이 됩니다.
와, 대박이다. 와, 사이즈 봐. 와, 여러분, 손바닥보다 더 커요. 와, 대박. 야, 엄지척, 엄지척. 와, 인정. 여러분 놀랬어, 놀랬어. 사이즈 봐. 와, 이게 말이 돼. 관통 안 되게 뽑는 방법. 와, 대박입니다, 대박. 여러분, 이렇게 발로 하면 관절 나갑니다. <laughs> 자, 뚫렸다.
미관통의 기술.
우와, 관통 안 하고, 와, 또 올라온다, 또 올라온다. 우와, 대박. 와, 진짜 인정입니다. 와, 사이즈 봐. 와, <laughs> 씨가야, 씨가. 와, 대박이다, 대박, 진짜. 와, 나 지금 놀래버렸네. 이렇게 있으면?
대부분 사람들이 가운데로 찌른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러면 관통이 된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그러면은 최대한 끝쪽으로 해가지고 집어넣을 때
옆으로.
옆으로 딱 집어넣으면은 이게 어차피 대맛이 들어간 자리가 구멍이 이렇게 생긴단 말이에요.
아, 휘게. 네.
그러면은 이 구멍 겉을 타고 내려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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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이제 살을 이렇게 휘게 되면은 어차피 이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아, 옆으로 가니까.
이렇게 휘어가지고 들어가면서 밑에를 딱 걸고 나오는 거예요.
네. 아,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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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아, 찍.
와, 와, 올라오는 거 봐.
그러다가 영.
와, 사이즈 봐라. 와, 와, 대박이다. 와, 우와, 진짜 크다. 여러분, 사이즈 보세요. <laughs> 야, 인정. 자, 들어갑니다.
걸었어. 빼와요.
자, 한번 빼볼게요.
잡아.
자, 걸었어? 어?
살살 살살.
우와! 뭐야? 왜 이렇게 쉽게 나와요? 와, 대박. <laughs> 와, 와, 사이즈 봐, 대박. 와우. 와, 물 새는 거 봐. 와, 어떻게 이렇게 쉽게 나오지? 대박. 와, 인정입니다, 인정. 나 지금 너무 당황했네. 너무 쉽게 나왔어. 안 걸린 줄 알았어, 느낌이. 와. 나온다. 와, 관통 없이 나오는, 와, 사이즈 봐. 와. <laughs> 우와. 야, 이게 사이즈다, 사이즈. <laughs> 걸었다.
깨진 것 같아요, 느낌이.
깨지고 있나요?
찔릴 때 깨진 것 같아.
아, 찔릴 때 그것도 감각이 다 나오는구나. 와, 이 쪼는 맛. 올라옵니다, 여러분. 전문가는 다르죠. 와, 사이즈 봐라. 지축을 흔든다, 지축을 흔들어. 와.
사이즈 크다, 이거.
우와.
안 깨졌네.
<laughs> 진짜 안 깨졌어. 와, 사이즈 봐. 야, 이게 무슨 일이냐 이게. 와, 진짜 인정합니다. 와, 대박. 자, 이제 본격적으로 배웅을 받았으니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잡아보고 싶다. 잡아보고 싶어. 진짜 내 손맛을 느껴보고 싶다. 와, 어디 어디 어디.
두 개. 이거 하나 찔러요.
자,
내가 찌를게.
자, 올라온다.
걸었다.
오, 걸었다. 아, 관통됐어. 와, 대박. 여러분, 드디어 잡았습니다. 근데 관통이야. 아, 아쉽다, 아쉬워. 대박 사건. 걸었다. 와, 아오.
아유, 일당에도 실패. <laughs>
아, 자, 과연. 와, 관통 안 되게 올라오는 역시 달인이십니다. 와, 대박. 사이즈 한번 볼게요. 와, 한 번만 주십시오. 와, <laughs> 와, 진짜 이 정도면 역대급 아닙니까?
역대급, 역대급.
와, 그러니까 와, 대박이다, 대박.
나도 처음 봐, 이런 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열렸다, 열렸다. 자, 이쪽으로 틀어서. 그렇지, 그렇지. 요번에 안 걸었다, 안 걸었다. 자, 관통 안 됐어. 아, 관통 돼버렸네. 아, 이 진짜 감각이, 와, 모르겠다, 모르겠어.
이렇게 돼 있어, 여기. 이렇게.
아, 여기.
응.
그렇지. 요번에 안 걸었다.
안 걸.
아이고, 아이고, 깨진다.
참아, 참아, 참아.
자, 아우.
들어가려고 하면 참아요. 뭐야, 땡기지 말고. 들어가려면 그냥 버티기만 있어요, 그냥. 들어가려고 하면은.
자, 여기서. 네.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
이따가 힘 빠지면은 슬슬 빼면 돼요.
어, 그렇구나.
물땅을 해야지, 물땅.
여기서 또 기다려.
응. 힘 빠지면 빼고, 힘 주면은 가만히 버티기만 하고.
와. 어, 깨진다.
땡겨, 땡겨, 땡겨.
아우, 깼어, 깼어. 찍는 게 다르네, 확실히. 와, 어쩜 이렇게 쉽게 잡지? 관통 없이?
깨졌어.
아, 깨졌어. 와, 아쉽습니다. 그래도, 와, 저렇게 뽑아내는 센스. 와, 대박이다, 대박. 오케이. 나온다. 나온다. 와, 나도 관통 안 됐어.
관통 안 했어.
와, 대박. <laughs> 여러분, 관통을 안 시키고 제가 살짝 옆으로 눕혀봤거든요. 된다, 된다. 오, 깨끗. 옆으로 이 눕히는 이게 필요한 거네.
그 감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 감을.
예. 자, 이렇게 멈추는 건 힘을 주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미세하게 빼죠.
와, 올라온다, 올라온다. 와.
세게 빼면 깨져요.
아, 깨지니까. 와, 진짜. 와, 안 걸고 올라오는 방법. 와, 진짜. 와, 대박이다, 대박. 와.
손을 빼요. 어.
와, 와, 쪼임. 와, 와,
엉덩이 빠져.
와, 엉덩이 빠져. <laughs> 와, 여러분 진짜 개굿입니다. 와, 대박 사건.
아, 집어넣었어.
아, 딱 들어가는 소리가 들리는구나. 와, 여기 있는데. 와, 걸었다. 나왔다.
나도 걸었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어부지리로 걸었다. 아, 근데 똥 빠졌네. 아, 밑 빠졌네, 밑 빠졌어. 여지없이 올라옵니다.
똥구멍 빠진 느낌 났는데?
똥구멍이 빠진 느낌이었다고요?
있네.
어, 있네요. 오, 개. 와, 사이즈 봐라. 와, 진짜 사이즈. 와, 킹왕짱이다, 킹왕짱. 와, 사이즈 봐라. 야, 이런 걸 잡아야지. 와, 개. 자, 여러분, 여기가 갈음이 해수욕장인데 여기는 해변 자체가 개인 사유지이기 때문에 이 통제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일주일간 청소를 하면서 이 잠깐 오픈이 되었다가 다시 통제가 되는 곳인데 여기서 king of the king 맛조개를 잡아봤습니다. 와, 진짜 바다는 인정입니다. 자, 여러분, 자, 복남이는 즐겁게 해루질 마치고 돌아갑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걸 회로 먹는 거라고? 이걸?
응.
드셔보세요.
저는 회 안 좋아해요.
아, 진짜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응.
먹어볼까요?
지금 모래 들어가서 좀 지끌지 않을까요?
미안합니다. 진짜 <laughs> 맛조개 진짜 예술이다, 예술. 와, 어떻게 이만하냐. 와.